안녕하세요. 따능스쿨 전문가 과정 삼 기 Joaa 작가입니다. 네, 지난 시간에 제가 미드저니의 니지 모델하고 describe 기능을 배워봤는데요. 오늘은 어, 스타일 레퍼런스, 네, 일률적으로 스타일을 좀 적용시켜서 만드는 이미지를 생성해 보려고 합니다. 미드저니의 스타일 레퍼런스 기능은 참고 이미지를 기반으로 해가지고 일관성 있는 이미지 생성에 사용하고 있는데요. 예를 들어 특정 화가의 그림 스타일로 이미지를 생성하고 싶을 때 해당 화가의 작품 이미지 유알엘을 sref style reference의 명령어와 함께 사용하면 그 스타일을 분석해서 비슷한 느낌의 이미지를 생성해주는 기능입니다. 추가적으로 스타일 레퍼런스를 사용할 때 적용 강도를 조절할 수 있는데요. 네, 에스더블유라는 명령어를 사용하고 영부터 천까지의 숫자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숫자 값이 높을수록 참고 이미지의 스타일을 더 강하게 반영하고 있는데요. 한번 저희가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선 네, 여기에 이미지 네, 디스코드에 들어왔고요. 어, 저는 스프링, 네, 봄꽃으로 네, 플라워 가든 이렇게 썼고요. 띄어쓰기를 하신 다음에 하이픈 하이픈 sref 하시고 반드시 스페이스바를 넣어서 하, 띄어쓰기를 하나 하셔야 되고요. 저, 네, 저는 지금 미드저니에 지금, 어, explore, 다른 분들이 하신 것들을 이렇게 보고 있는데요. 요거 너무 귀여워서 요 스타일로 한번 제가 부탁을 해보려고 해요. 그래서, 어, 오른쪽 마우스 클릭하시고 copy image 유알엘이라는 곳을 클릭하시면 이미지 유알엘이 지금 복사가 된 상태고, 디스코드에 와서 sref 뒤에 요거를 한번 붙여 넣어 보도록 할게요. 네, 강도 조절은 넣지 않고 그대로 한번, 어, 이미지를 생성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이미지가 생성되고 있는데요. 음, 이, 잠시 후에 저희가 같은 거를 좀 한번 넣어 보려고 해서, 네, 여기 지금 이미지가 네 개 생성된 거 보이실까요? 네, 제가 Spring Flower Garden이라는 프롬프트를 넣었고요. 뒷부분에 스타일은 아까 제가 보여드렸던 요런 느낌, 네, 만화 캐릭터 같기도, 만화 느낌 같기도 하고, 네, 요런 느낌으로 제가 스타일을 뽑아줘 했더니 요렇게 뽑아줬네요. 그렇다면 요번에는 스프링 가든을 넣고 붙여넣기를 한 다음 강도 조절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에스더블유 처음에 제가 한 오, 백 정도 해볼까요? 네. 네, 요거 그대로 넣고 제가 다른 것도 같이 한번 해볼게요. 오백 정도. 네. 네, 에스더블유를 한 오백 정도 한번 넣어보고 다음 한번 천도 한번 넣어볼게요. 천까지 저희가 넣을 수 있으니까 네, 이렇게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느낌이 어떤지 한번 봐주세요. 어, 참. 네. 처음에 그냥 넣었을 때 얘 제가 이미지 생성된 거고요. 두 번째로 제가 백을 넣었을 때 이미지를 생성한 것, 그 다음에 강도를 오백을 넣었을 때 생성한 것, 그 다음에 천을 넣었을 때 생성한 건데요. 처음에 보여드렸던 화면, 음, 그림에서 저희가 거기 어, 동물도 있었고 나무도 있었기 때문에 그런 것들이 조금 더 표현되면서 비슷한 스타일로 간 것 같아요. 네, 이렇게, 어, 스타일 레퍼런스를 사용하면 비슷한 내가 원하는 잘, 잘 모르지만 원하는 스타일의 이미지를 생성하는 데 도움이 되는데요. 어, 난 스타일을 짜-, 딱히 없는데 우선 얘가 좀 만들어줬으면 좋겠어. 그냥 어떤 스타일이 있는지 전체적으로 한번 어, 컴퓨터, 인터넷, 인공지능에게 좀 원하고 싶을 때 이 랜덤 기능을 사용할 수도 있습니다. 네, 프롬프트를 넣고요. 네, 아까는 저희가 유알엘, 이미지 유알엘을 넣었었는데 이미지 유알엘 대신에 랜덤이라는 글자를 한번 써볼게요. 네, 랜덤을 넣었더니 원하는 숫자를 요렇게 한 가지 넣어주고 지금 생성을 해주고 있어요.
음, 위에 있던 제가 아까 스타일 레퍼런스를 넣었던 그림하고 전혀 다른, 네, 봄꽃이 가득한 정원을 그려줬는데요. 여기에 또 한 가지 추가를 할 수 있답니다. 제, 이 랜덤으로 되어 있는 그림을 몇 개까지 제가 넣을 수 있는지 여기에 개수를 수-, 넣을 수 있어요. 랜덤 개수를. 자, 랜덤 스타일로 해줘. 랜덤을 넣으시고 하이픈 두 개와 R 반드시 스페이스바를 넣으시고 띄어쓰기를 해주신 후 알 사 이렇게 넣으시면 처음에는 한 개의 어, 어, 이미지, 랜덤 이미지를 생성해 줬다면 지금은 제가 네 가지의 알 포라는 거에서 네 가지의 랜덤 스타일을, 어, 이미지를 생성해 줘 라고 명령을 했기 때문에 랜덤 스타일 자체도 네 가지로 뽑아줄 거예요. 그래서 이거는, 어, 만약에 열, 십이라고 치면 열 가지를 뽑아주기 때문에 지금 그림이 네 장씩 나오고, 어, 열 개를 뽑으면 거의 사십 장이 나오잖아요. 네. 그래서, 어, 스타일을 다양하게 같은 프롬프트로 다양하게 넣어서 스타일을 뽑을 수 있다는, 그 중에 마음에 드는 걸로 더 업, upscale을 하시다거나 verify 하시면 되잖아요. 네, 요렇게 지금 네 가지 종류를 지금 뽑고 있는데요. 처음에 랜덤을 하나만 넣었을 때는 임의적으로 무작위로 본인이 원하는, 컴퓨터가 원하는 지금 시드를 넣어서 지금 생성해 주었고요. 제가 랜덤으로 한 네 가지 정도 뽑아줘 했더니 네, 요런 스타일로도 뽑아줬고, 시드를 본인이 이렇게 넣어가지고, 네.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요런 스타일로도, 네, 시드 번호가 요 뒤에 있고요. 이런 스타일도 이렇게 네 가지의 스타일로 지금, 어, 이미지를 생성해 주었네요. 네, 요런 방법이 있습니다. 그리고 한 가지 방법이 있-, 더 있는데요. 요 뒤에 에스알이에프 뒤쪽으로 아마 숫자가 보이실 거예요. 이게 시드 번호라는 건데요. 각 그림이 가지고 있는 스타일의, 어, 번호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요거를 어디서 보실 수 있냐면, 임의적으로 제가 지금 스타일을 랜덤도 아니고 이것도 아니에요. 두 개를 딱 넣었을 경우 이 에스알이에프까지만 써주고, 제가 여기 스타일 레퍼런스가 있는 사이트가 또 있어서 이 스타일을 제가 지정할 수 있어요. 이 중에서 이렇게 어, 나 어떤 스타일로 그림을, 이미지를 생성하면 좋을까 하고 먼저 이렇게 둘러보신 다음에 음, 골라보시는 거예요. 마음에 드시는 거 저는 요 스타일 한번 해볼게요. 그림을 클릭하시면 아래 요렇게 번호가 나옵니다. 요 번호를 복사해 줄게요. 컨트롤 C, 그리고 요 그림 한번 잘 기억해 줘 보세요. 그리고 디스코드로 가서 에스알이에프를 넣으신 후 스페이스바를 반드시 누-, 넣으시고 컨트롤 V에서 아까 그 시드 번호를 넣어주도록 할게요. 네, 그 상태로 엔터 눌러보겠습니다. 앞에서 나왔던 랜덤 기능에 있는 시드 번호는 보-, 어, 인공지능 컴퓨터가 스스로 이제 그 중에 스타일 레퍼런스 중에 하나를 가져온 거고요. 이거는 제가 스타일들을 확인한 후에 제가 원하는 스타일을 꼭 집어서 저장할 때, 정할 때 쓰는 방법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어, 네, 보이세요? 네, 요게 제가 지금 어떤 스타일 레퍼런스 넣어놨면 요렇게 푸른 계열이고, 네, 요런 계통에 있는 스타일 레퍼런스 시드 번호를 복사해서 넣었더니 제 그림도 약간 푸른 계열로 해서 그림이 비슷한 그림이 나온 거 보이실 수 있으실 거예요. 네, 요렇게 어, 시드 번호를 직접적으로 입력해서 원하는 스타일을 골라서 넣으실 수도 있습니다. 어, 마지막으로 스타일 레퍼런스 중에 되게 신기한 기능인데요. 요거 한 번 더 보여드릴게요. 네. 이미지 프롬프트에, 음, 우선, 어, flower printed dress, 네, 요렇게 써놓고요. 에스알이에프 스페이스바 눌러서 요번에는 제가, 어, 지금 갑자기 하는 거라 핀터레스트를 한번 들어가 볼게요. 핀터레스트에 들어가서 제가 여기다 드레스를 한번 쳐볼게요. 아이고, 네, 드레스, 네, 알아서 드레스가 나왔네요. 자, 요 드레스 중에 제가 우선 여기 아무 그림도 없는 하얀 드레스 요걸 선택해서 오른쪽 마우스 클릭, 이미지 주소 복사해서 에스알이에프 뒤쪽에 한번 넣어 볼게요. 그리고 쉬, 스페이스바를 눌러서 쉬, 어, 띄어쓰기를 한번 해준 다음에 다시 한번 네, 핀터레스트에 가서 플라워 한번 쳐볼게요. 네. 자, 이 중에서 예쁜 꽃 하나, 네, 요거 예쁜 것 같아서 제가 요거 요렇게 오른쪽 마우스 클릭해서 이미지 주소 복사 눌러볼게요. 그리고 아까 그 스페이스바 뒤쪽으로 붙여 넣어줍니다. 네, 요 상태로 엔터 한번 쳐볼게요.
제가 지금 어떤 스타일 레퍼런스를 두 개 넣었냐면 하나는 하얀색, 네, 그냥 드레스가 있는 옷을 넣어주었고요. 하나는 그냥 꽃 그림이 있는, 네, 꽃 그림 링크 주소를 넣어줬어요. 그리고 제가 뭐라고 프롬프트를 넣었냐면 flower printed dress라는 걸 넣었거든요. 그랬더니 제가 넣은 꽃, 꽃과 제가 넣은 드레스 이미지를 합쳐서 두 개를 합쳐서 하나로의 이미지로 이렇게 연결되어지게끔 네, 넣어주는 스타일 레퍼런스 기능도 있답니다. 이거 너무 신기하죠? 저 처음에 이거 보고 엄청 놀랬거든요. 너무 신기한 거예요. 네. 그래서 여러분도 이렇게 디자인할 때 혹은 어 뭔가 상품을 만들 때 되게 유용하게 쓰일 수 있다는 생각이 들어서 이 기능도 한번 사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오늘은 요거 스타일 레퍼런스 만드는 기능 한번 해봤고요. 다음 시간에 또 다시 만나요. 감사합니다.